하이킹 패밀리 영광을 오신 분들 화면 어서오세요. 자, 오늘은 어, 삼국지 토탈워에서 어, 고구려 모드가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흑룡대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다운로드 받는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죠.
전 주목!
갑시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거는 어, 고구려의 개마무사 중장형 궁기병으로 어, 위대한 고구려의 삼저고 깃발이 아름다운 부대입니다.
용들이여 무기를 들어라!
자, 이 친구들이 얼마나 강력하며 이 플레이를 어떻게 플레이를 하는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죠.
용의 전사들이여! 대집결!
그러면은 한번 신나게 달려봅시다.
검을 뽑아라!
역적 동탕 놈을 잡아라!
분노하라! 세계 전사들이여!
갑시다. 오늘 우리 어, 삼저고 대고구려 제국은 역적 동탄 놈을 찢어 죽일 것이다. 진군하라!
준비! 용들이여 주목!
돌격 앞으로!
승리가 머지않았다!
야, 왜 이렇게 삼저고 멋있냐? 오, 오, 장난 아닌데? 야, 갑오빠. 오, 생각보다 신경 많이 썼는데? 예, 확실히 차이점이 있죠. 오, 잘 만들었다.
돌격!
괜찮은 것 같은데? 이야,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어, 그러게요. 어, 정말 잘 만든 것 같은데? 모두 잘 뽑았다.
해선! 이를 보이지 마라! 적을 무너뜨려라! 죽여라!
어, 영광스러운 삼저고 깃발이 끝없이 휘날릴 것이다. 이야, 일단 어, 고구려의 개마무사의 전투 장면을 보았고요.
용정의 부대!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는 이걸 어떻게 다운로드 받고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알아야겠죠. 일단은 모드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어, 순서상 어, 플레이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은 모드가 켜져 있는 상황이고요. 모드가 켜져 있는 상황에서 신규로 들어가신 다음 이제 어, 성곤창 세력을 어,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마음에 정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
어둠마저 집어삼키려는 듯 이글거리는
네, 고구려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천하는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이게 쇼군 토탈워처럼 이제 새로운 팩션을 아예 만든 것보다 그냥 스킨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그냥 덮어 씌운 것 같더라고요.
위대한 한나라는 그 역사가 셀 수도 없을 만큼 오래되었지만 지금은 부패가 나라를 좀먹고 있습니다. 반기를 든 수천의 백성들이 모여 황건적을 결성.
어, 정말 안타깝게도 예, 우리 한반도에서는 플레이가 안됩니다. 고구려가 한나라를 향해 진격합니다. 고국천왕 유씨부인 을파소가 군사를 일으키다. 네, 시작하자마자 이제 성공찬이 아니라 이제 기타 이제 고구려 세력들이 이제 들어온다고 얘기를 하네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플레이를 하시면 성공찬하고 조운은 다음 턴에 어차피 탈주하니까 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안타깝게도 어, 조선 우리 한반도에서 플레이하는 게 아니라 성공찬 지역부터 플레이를 하게 된다고 하네요. 한번 봅시다. 어, 내정 어차피 들어온 거. 네, 조운하고 어, 유씨부인 을파소 고난무가 있는데 어, 성공찬하고 이 다음에는 왠지 모르겠지만 한 턴만 돌리면 탈출을 하더라고요. 예, 왠지 모르겠어요. 뭐 점차 어, 패치를 통해서 나아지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하기는 어, 고구려의 성공찬과 조운이 있는 것 자체가 좀 웃기긴 하죠. 자, 조운 장수와 유비 세력으로 옮겼고요. 성공찬 장수가 원소 세력으로 옮겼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네, 양택이 올라가고 그 다음에 고난무 을파소 유씨 부인이 올라갑니다. 이 와중에 일러스트 개예쁘네. 오, 야 멋있다. 야, 이 와중에 일러스트 봐. 개쩌는데? 오, 야 기존보다 나은 것 같은데? <laughs> 오, 장난 아니네요. 이야, 오, 기존. 야, 기존보다 나은 것 같은데? 어, 예, 어, 좋아요. 자, 일단은, 자, 그럼 이걸 어떻게 다운로드 받고 어떻게 실행시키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실행시키고 전에 어, 다운로드 받는 거는 간단합니다. 일단 정품만 되고요. 어, 토탈워, 물론 독돌이도 되지만 저는 정품만 알려드릴 겁니다. 토탈워 쓰리 킹덤즈 삼국지를 해서 창작마당이 새로 생겼죠. 검색을 누르셔서 여기서 한국어로 고구려를 어, 고구려를 검색해 주시면 고구려 신팩션 디엘씨가 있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구독해 주시면은 어, 일단은 기본적으로 자동적으로 설치가 됩니다. 자, 이후에 이제 다시 게임으로 돌아가서 이제 플레이를 누르신 다음 이제 어, 여기 모드 매니저에서 어, 꼭 활성화를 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시작을 누르신 다음 어, 페이, 모드를 하신, 하신 다음 시작을 눌러주시면 어, 정상적으로 게임이 시작되고, 마찬가지로 앞전에 설명했듯이 어, 성공찬 세력으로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즐거운 게임 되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킹!